안녕하세요. 태경맘다육입니다. 오늘은 유월 육일이고요. 어, 여기는 저희 집 어, 반대편 걸이대입니다. 반대편 걸이대가 어, 지는 해가 들어오는 곳이라고 했잖아요. 반대편 걸이대가 세 개가 있는데 여기가 해가 제일 많이 없는 곳이랍니다. 거의 오후 늦게 한 시간, 한두 시간 정도 들어오는 곳인데 근데 색감은 많이 빠지진 않았죠. 앞쪽이랑 그렇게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. 해가 짧다고 해서 색감이 뭐 연해지고 그러진 않고 비슷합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색감이 많이 빠졌는데 제가 이십 일 전에 이 아이들을 물을 주고 하엽을 싹 다 뗐는데 지금 보니까 하엽도 많이 생기고 물거품 아이들도 지금 많고, 음, 웬만하면 제가, 어, 개별 관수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그룹별로 사는 이유가 요 똑같은 화분끼리 이렇게 한참에 물을 주려고 하는데, 근데 이 중에서도 물거품이 좀 많이 틀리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, 어, 몇 아이만 이렇게 개별 관수를 하고 웬만하면 전체적으로 다 주려고 합니다. 어, 요 아이를 보니까 체리 섀도우. 요 아이를 보니까 제가 앞쪽에도 체리 섀도우가 있는데 그 앞쪽에 해를 길게 받은 아이보다 해를 짧게 받은 이 아이가 지금 색감이 더 진한 거, 더 진합니다. 어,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가 해가 없으니까 온도가 앞쪽보다 낮잖아요. 낮아서 시원해서 유기들은 기온이 좀 많이 떨어져야지 불이 들잖아요. 여름에 이렇게 많이 높을 때, 고온일 때는 아이들이 색이 많이 빠지는데 이 아이가 반대편 걸이대가 좀 시원해서 요렇게 색감이 아직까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. 체리 섀도우가. 요번에 제가 한 며칠 뒤에 물을 줄 건데, 어, 지금 물거품 있는데 당장 물을 못 주는 이유가 내일이 오후 온도가 거의 삼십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날짜를 보고 한 며칠 뒤에 오후 온도가 한 이십육 도까지 떨어지는 날 맞춰서 제가 물을 주려고 합니다. 근데 여기는 오전에 해가 없기 때문에 <laughs> 좋은 점이 뭐냐면 여름에 비를 맞아도 땡볕이 바로 오전에는 해가 없으니까 비를 도둑비를 맞아도 해가 없으니까 쌍기는 현상이 <laughs> 없습니다. 여기는. 근데 앞쪽 걸이대는 어, 비를 맞고 나면 땡볕이 들어오면 바로 거의 굉장히 위험하죠. 쌍기는데 여기 반대편 걸이대는 해가 없으니까 오전에 오후 늦게 해가 들어오니까 어, 장점도 있답니다. 그리고 여름에 일기예보가 많이 안 맞잖아요. 그러니까 작년에도 일기예보가 많이 안 맞았는데 장마 때 제가 아침에 직장에 이게 출근을 할 때 비 오는 걸 확인을 하고 전체 거리대 비닐을 다 씌운단 말이에요. 다 씌우는데 그날 비가 하루 종일 안 오고 땡볕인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. 정말 화나죠.
<laughs> 사이트를 다 진짜 이곳저곳 다 둘러봐서 비 오는 걸 확인을 하고 씌우고 갔는데, 근데 그날은 비닐을 씌우고 나면 직광이 있을 때는 비닐을 씌우고 난 다음에 안에 손을 넣어보시면 손이 굉장히 뜨겁습니다. 바깥하고 안하고 온도 차이가 확연히 차이가 나는데, 근데 여기는 반대편 걸이대는 비닐을 씌워도 이렇게 해가 직광이 안 들어오니까 안이나 밖이나 별발 온도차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좀 작년에 좀 탈이 덜 났고 대체적으로 앞쪽 걸이대 직광이 많은 걸이대가 탈이 많이 났습니다. 깍지가 더 많이 생기고 탈이 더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올여름이 유난히 또 폭염이라고 하잖아요. 폭염이라고 하니까 오히려 앞쪽에 해가 많이 드는 것보다 차라리 여기가 해가 많이 없는 곳이 이 아이들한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비가 내려도 어, 쌍기는 현상이 좀 덜하니까 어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해가 비록 없지만 봄, 가을에는 뭐 해가 많은 앞쪽이 훨씬 좋겠죠. 좋은데 여름에는 오히려 이렇게 해가 없는 곳이 이 아이들한테 어, 시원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제가 어, 지금 흙갈이를 안 한다고 했던 아이가 있었는데 레드에보니 어둡죠. 요 아이를 제가 <laughs> 요번에 흙갈이를 했답니다. 얘가 분갈이 몸살을 되게 심하게 하는 아이라서, 그리고 제가 키운 지 지금 거의 삼 년 반이 넘어서 올여름에 이렇게 만약에 탈이 나면 새 뿌리를 받으려고 아유 그냥 분갈이 하지 말고 놔두자 했는데, 어, 이 아이가 어, 얼마 전에 물 반응을 많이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에이 한번 그냥 흙갈이를 해버리자고 뽑았는데 뿌리가 꽉 찬 거예요. 꽉 차서 제가 심으면서도 어, 이 아이가 과연 뿌리가 몸살 안 하고 잘 내릴 수 있을까? 지금이 날씨가 좀 덥잖아요. 했으면 제가 올 봄에 일찍 했어야 되는데, 근데 의외로 이 아이가 하엽이 빨리 진 거예요. 요 밑에 하엽이 있다는 거는 지금 뿌리가 내리고 있다는 거잖아요. 근데 이 아이가 하엽이 이렇게 좀 빨리 생겨서, 아, 이 아이가 제가 늘 여름만 되면 올여름은 넘기려나 <laughs> 넘기려나 제가 늘 했던 말인데, 어, 지금도 올여름은 넘기려나 하고 있는데 넘길런지 <laughs> 운명이 맡긴답니다. 빨간 아이가 까다롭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아이가 처음에는 빨개서 예뻐가지고 다섯 개를 샀다가 네 개가 죽고 요 하나가 살아남았습니다. 요 하나가 계속 살런지는. <laughs> 그리고 옆에 요 아이도 제가 흙갈이를 해줬는데, 여기는 원래 어, 어떤 아이, 아, 이름 생각이 안 나네요. 그 아이가 좀 화상을 많이 입어가지고 이렇게 좀 깨끗한 아이로 어, 바꿔주었답니다. 요 아이는 도도분에 있다가 이쪽으로 옮겼답니다. 케라리언.
아, 여기 젤리 공주는 색감이 많이 빠졌습니다. 빠졌는데 잎장이 많이 짤뚱해졌습니다. 음. 자, 그리고 요쪽으로 가보시면 음, 요 아이 다크 초콜릿. 요 아이가 작년에 화상을 좀 심하게 입었었는데 이렇게 새 잎장이 올라오면서 많이 깨끗해졌죠. 요렇게. 일단 요 아이는 제가 사박토로 심었는데 얼굴이 많이 커졌답니다. 오, 커지고 일단 물텀이 길다고 했잖아요, 사박토가. 요렇게. 자, 그리고 여기는 집시. 어, 집시가 제가 한 달 전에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하고 지금 음, 하엽은 다 떼서 지금 뿌리는 내린 것 같습니다. 뿌리는 내렸고, 제가 얼마 전에 이 아이는 물을 줬는데 색감은 어, 많이 빠졌답니다. 가지고 요 아이는 마디바. 마디바는 제가 올봄에 탈랐죠. 탈라서 깍지가 있어가지고 어, 싹둑에서 새 뿌리를 받은 아이인데, 와, 근데 목대 굵은 아이들이, 창 종류 아이들이 뿌리 내리기가 진짜 지겹잖아요. 거의 한 두석 달은 기다려야지 뿌리가 나는데 이 아이도 거의 두 달 만에 뿌리가 내린 것 같습니다. 정말 이 아이는 가망이 없을 줄 알고 정말 철의 직전까지 갔던 아이인데 이렇게 어느 날 보니까 뿌리가 딱 내린 거예요. 내려서 이렇게 심었는데 어, 심고 나니까 요렇게 새 잎장이 요렇게 올라옵니다. 요렇게. 아, 생명력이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. 갈듯갈듯 하면서 안 가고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생겼네요. 자, 그리고 요 안쪽에는 어, 요 아이가 앞전에 제가 이십 일 전에 색감이 진했는데 지금은 색감이 어, 하엽도 그때 제가 싹 다 뗐는데 요렇게 하엽이 생기면서 코타라오 요 아이가 제가 참 이뻐란 아이잖아요. 화분이랑 얘랑 한 몸이라고. 근데 지금 해가 없어가지고 전혀 <laughs> 보이지가 않네요. 코타로 이 아이도 지금 물거품이 좀 많고, 자, 그리고 좀 빨간 아이, 아, 요 아이도 좀 하엽이 생겼는데 아직 빨간 빛은 남아있죠. 레드 루이스라는 아이고, 아, 파랑색 제가 좋아하는 화분색입니다. 그리고 어, 샬롯 샬롯 아, 진짜 어둡습니다. 어, 요렇게 제가 이 폰 영상으로는 너무 안 보입니다. <laughs> 너무 안 보여서 어, 자, 그리고 자, 요 아이는 레볼루션이라는 아이죠. 요 아이는 제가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잎장이 얇아서. 앞전에는 제가 이 아이가 큰 화분에 있다가 얼굴이 작아져서 이쪽으로 옮겼다고 했잖아요.
그때 얼굴이 작아진 이유가 제가 색감을 보려고 물텀을 좀 길게 했더니 하입이 많이 생겨서 얼굴이 굉장히 작아졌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 아이는 색감은 바라지 않고 그냥 얼굴 줄어들지 않게 요렇게, 어, 여기 프릴이 예쁘잖아요. 그래서 요런 풍성한 맛에 요렇게 보려고 색감은 바라지는 않고 그냥 얼굴 줄이지는 말자. <laughs> 레볼루션. 나름 풍성하니 귀엽습니다. 화분에 이렇게 넘쳐가지고. 자, 그리고 그 외에는 지금 뭐 색감을 많이 뺐는데 여기 연두장미금, 이 아이는 뭐 색감 빠져도 싱그럽죠. 이 아이는 색감이 싱그럽고, 보라카이도 지금 색감이 많이 빠졌고, 로조라는 아이, 이 아이는 키우시는 분 잘 없죠. 로조라는 아이도 제가 웬만하면 안 보여드리는데 어, 누가 댓글에 어, 이 다육이 귀한데 어, 그러시더라고요. 요 아이는 특징이 밑에는 빨갛고 여기는 파랗고 요렇게 보여줘야지. 음, 이 아이 키우시는 분 잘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귀한 아이라고 하니까. 자, 그리고 지금 색감 유지한 아이가 이렇게 에보니, 얘는 색감이 괜찮죠. 색감이 괜찮고 요렇게 가까이 <laughs> 얘도 해리슨이라는 아이고, 얘도 에보니, 얘는 다알리아. 오, 다알리아가 색감이 진하죠. 얘는 색 빠지고 골드젤리, 얘는 바실리사. 아, 지금 물품이 많습니다. 요 아이는 제가 한 석 달 전에 흙갈이 한 아이죠. 안단테라는 아이고, 어, 얘가 끝에 노르스름한 게 지금, 어, 저 아이가 상태가 중간에는 입장이 너무 이쁘죠, 여기는. 그리고 한년마왕, 아, 얘는 포스가 멋있습니다. 요렇게. 음, 와, 벌써 시간이 뚝딱 지나갔네요. 어, 그리고 앵두가 <laughs> 앵두가 가해 입장이 좀 떨어지면서 요렇게 남았습니다. <laughs> 요렇게. 얘는 가해 입장이 좀 물이 좀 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뗐는데 이렇게 좀 떼고 나니까 요렇게 중간에 뽕긋하게, 옛날에 참 이뻤는데 음, 지금 많이 못나진 것 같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자, 아유, 어둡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